이게 하나의 음악으로 충분히 매력이 있는 거를 좀 모르는 것 같으니까 한번 버스킹 같은 거 해보면 어떨까?
마이크를 안 댔을 때 난 가장 이게 아카펠라가 예뻐서 소리가.
우리가 노래를 하고 있는데 막 뭐 잠실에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타가지고 막 우리 찌부대고 막 이러는데 거기서 <laughs> 어떻게
외국인들이 좀 많이 있는.
내 생각엔 만약에 평일날 하면은 그 시간적인 제약이 있을 것 같고 주말이 나을 것 같아. 응.
그리고 버스킹 끝나고 먹고 오고.
우와! 아카펠라 사이즈업. 어?
한 옥타브 없이 옥타브 건너 뛰어가지고 완전 초반 뛰는 거 아니야?
그치. 그 중간에 못, 그게 내기 더 힘들잖아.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. 와, 저 화면 찍기 너무 잘한다.
뚱뚱.
오빠 요즘에 최불암 성대모사 되게 잘하는 것 같아.
나 공연 때 깜짝 놀랐잖아.
내가 그랬어?
맨날 그래.
해, 이거 너 양식에?
아, 내 거. 자, 여러분, 제가 오늘
왜? <laughs>
이중도 있어.
일단 40분 공연이니까 40분에서 50분이니까 잔잔한 너무 처지는 거 제외하고
11월 26일이니까 캐롤 괜찮을 것 같고, 신나는 걸로 한번 일단 뽑아볼까요?
10곡 합시다.
Text Me.
Text Me.
기차 타고 같이 우리 곡을 댄싱 퀸?
기차 타고 딱 좋아. 기차 타고. 댄싱 퀸.
많아.
주구장창
만화 딱이야. 버스킹.
바람이 불어오면?
바람이 불어오면 괜찮아.
바람이 불어오면. 유명한 곡들을 아예 안 하기보다는 좀 짧게 하면 어때요?
도돌이 안 하고.
뭐 그런 거 안 하고.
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계속 신나고 막 이런 거 나오면 뭔가 좀 안 좋아. 완충이 필요하지. 샌드위치처럼 고기 패티가 있으면 그 안에 토마토가 깔려야지. 그지?
매년마다 살이 찌고
순서 한번 정해볼까요? 순서?
일단 사람들이 좀 막, 이 노래 뭐지? 이렇게 할 수 있는 조금 알만한 곡이 첫 곡이면 좀 모이잖아.
이거 뭐지? 막 하는 거?
응.
저는 약간 버스킹에 가까운 거는
워킹 펑키지?
워킹 펑키.
나도 그 생각했어.
풍칙 풍칙 뭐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 이러다가 쌓이고
풍치기지 뭐야.
풍치풍치, 풍치풍치 괜찮다.
쌓이고 이러면서.
그럼 풍치 있는 사람들 다 올 거 아니야, 그치?
그러네.
<clears throat>
근데 사실은 이게 사회를 보는 사람이 그냥 풀어나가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.
아, 그날 우리 사회를 민구가 메인을 차면 어때, MC를?
너무 괜찮은데요?
음.
응.
아, 뭐 사실 뭐 진행 MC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중간중간에 뭐 그냥 추임새 넣는 정도, 그냥 곡 소개하는 정도. 네, 근데 그 콘서트의 그 큰 틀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는 사실 처음이 되겠지요, 아마. 네네.
이거 두유 누구 거야?
네.
그래? 맛있겠다.
아, 그래요? 맛있어요. <laughs> 먹을래요, 오빠? 나 두 개 먹었는데. 먹어도 돼.
아니, 이 두유에다 스티커 붙여주려고.
아, 왜 그러지? <laughs>
이런 좀 버스킹 같은 공연은 좀 편하게 얘기해도 괜찮으니까 뭐 세희도 도전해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.
음.
멘트.
그러면 그림을
얼지 말고. <laughs>
사회 볼 사람이 그림 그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있으니까.
근데 우리 이제 순서를 한번 하는데 뭐는 꼭 마지막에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.
사회자님이 정하시죠.
근데 첫 번째를 젓가락으로 하자는 의도는?
다들 알고 있는 가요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경음악 쪽이 나을 것 같아서
나는 젓가락 같은 거를 그냥 그렇게 첫 곡으로 흘려보내기보다는 그러니까 다 모인 다음에 뭔가 되게 궁금하다 했을 때 흥미를 더 주는 곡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인데.
말리지 말고.
기깔나는 걸 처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
기깔나는 거?
네.
기깔나는 거를.
바람 첫 곡 해도 돼요?
나름 괜찮은 것 같아.
난 내 생각이랑은 조금 안 맞아.
젓가락이 처음이야?
내 생각이랑.
가위바위보. <laughs>
그럼 젓가락을 중간에 한 번 더 하자.
다섯 개야. 그럼 숟가락을 하나.
이성부로 화음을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하는 게 별로 안 궁금할 것 같은 느낌?
그 이제 세희처럼 둘이어서 문제가 아니라 혼자 시작을 해도 이렇게 좀 <clears throat> 천천히 다가가기 좋은 게 바람 같긴 해.
저는 이게 첫 임팩트가 없어가지고.
임팩트는 띵띵부터 생기겠지.
산타클로스 하면 안 돼?
아니, 이 부분은 뭐, 내 생각에는 진행할 사람한테 좀 힘을 실어주자. 우리가 만약에 생각이 좀 달라도.
응,
산타가 오케이, 산타 가자.
응.
나 텍스트는 우리 이번 올해 야심작이거든. 텍스트는 중요하게 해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가사 내가 저번 토요일 공연 얘기했잖아. 가사를 미리 얘기해줘야 돼. 왜냐면 노래 속에서 중요 이런 가사들을 미리 연지를 해주면 훨씬 더 좋아해. 그러니까 텍스트는 좀 중요하게 불렀으면 좋겠어.
나 이제 헷갈려.
저 맞아, 클로스?
잘 썼어. 내가 오늘 검색해봤어. 잘했어.
OUS 아니야? OUS?
아니, OUS 아니야, AUS야.
응, A는
AUS야?
일단 그렇게 해봐봐. 텍스트는 넣어봐봐.
앵콜은 워킹으로 가시죠.
안 좋아.
오프닝성이 훨씬 강해.
워킹 앵콜 저 괜찮을 것 같아요.
빠르아나 뚜아 이게 안 좋은 것 같아. 마지막에 뚜아 이거 생각해야지. 이거 오프닝성이라니까. 오케이.
그러니까 저는 그게 이제 약간 프롤로그? 그런 느낌이 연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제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소프라노의 뭐 누구였습니다 하면서 떼레레레라따 약간 그
집중이 돼 있는 상태라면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해요.
설득력이 있었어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뚜아 하면 될 것 같아. 괜찮네.
일단 맨 끝으로 빼놓을게. 그 다음 일단 6번.
오, 좋아 좋아.
각자가 서로 생각하는 스타일이 다르니까, 생각하고 얘기하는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서 종합을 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이고, 뭐 다른 멤버들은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를 바로바로 얘기하는 스타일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도 다행히도 각자 서로가 다른 거를 다름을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쟤는 저렇구나 이렇게 서로 감정은 상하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좋고 그럼 지금 괜찮아? 근데 그 그림이 민구도 당연히 저 순서를 해야 되겠지만 그 이제 너무 절대권을 주면 우리가 회의하는 의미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같이 고민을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그럼 내가 솔로 너무 많지 않아?
잠깐만, 젓가락 메인이 누나고 바람이 불어오는 거 시작이 누나고 Sound of Music 메인이 누나고 누나 너무 많네.
젓가락이랑 Sound of Music. 그치?
<laughs> 솔로 없는 사람 거 넣어봐 그러면.
그 Stand by Me.
Stand By Me 넣어봐. 자, 이제 그림 한번 보세요. 뭐 더 좋아진 것 같아. 난 딱 좋은 것 같다.
나는 여기서 만화하고 댄싱퀸을 바꾸는 것 같아요. 댄싱퀸을 오프닝으로 가고
나 만화 첫 곡 좋은 것 같은데?
이렇게 피날레 느낌이라
아니 근데 그렇게 나도 그냥 댄싱 퀸을 첫 곡을 하고 만화 메들리 들려준 다음에 반응이 좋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여러분들 메들리 좋아하시니까 저희가 이제 캐롤 메들리 한번 더 해드릴게요. <laughs> 이렇게?
응. 오, 우리 잘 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좋아.
젓가락이랑 텍스트 바꾸는 거였네, 그치?
그만해.
젓가락이랑. 그 40분 동안의 아카펠라 공연을 게릴라성으로 버스킹 무대를 한다고 하니까 공연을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조금 더해진 것 같아요. 그냥 아카펠라를 알린다는 의미에 공연도 잘해야지 라는 그 동기부여가 돼서 조금 더 부담감을 안고 해야 될 것 같고.
좀 설레기도 하고요. 참 버스킹이라는 게 그 분위기가 떨리기도 하고요. 그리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요.
일단 재밌게, 그러니까 부담되는 것보다는 어떻게 관객들하고 소통하면서 재밌게 마칠 수 있을까? 그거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일단 많은 분들이 봐줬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우리 이런 친구들이 있구나 해서 좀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요. 그런 부분들이 좀 기대가 돼요.
좀 침착하고 여성스러운 모습을 앞으로 더 많이 보여드릴 겁니다. <laughs>
네, 안녕, 안녕.
Jingle bell time, dancing and prancing.
까지 여기서.